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내 돈 주고 내가 산 게임의 초로컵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요, 이게 좀 마이너 인디 게임인데, 포레스트 어드벤처 맞네요. 아니 이게 너무 웃겨 보여갖고 샀어요. 귀엽잖아 이거 개구리. 자, 한번 바로 해볼게요. 이것도 튜토리얼은 뭐야, 키가 뭔데? 일단은 <laughs> 두꺼비가 배가 좀 나와있는 모습이고요. 배경음악도 이대로 그냥 가는 거야? 점프. 뭐야, 돌 효과음도 없어? 아, 그냥 방향키로 위 방향 누르면 그냥 점프하고, 스페이스바 눌러도 오오오오오오 저거 뭐야? 아, 죽이는 게 아닌가 봐? 공격은 어떻게 해? 나 돌 먹었는데? 돌 뱉는 거 아니야? 오오, 짱돌 던지기? 키 뭐야? 아, 짱돌, 허허. E를 누르면 짱돌을 던지네요. 버섯은 먹는 게 아닌가? 점프. 자, 친절하게 화살표가 돼 있는데, 아니 이게 효과음이라도 좀 넣어주지. 그래도 돈 주고 산 게임인데. 그래도 일단 한번 <laughs> 해봅시다. 산 김에, 아니, 샀으니까 해야지 뭐 어떡해. 자, 저거 뭐야? 점프 짱돌, 점프 짱돌, 점프 짱돌. 또 내려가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. 어어어어! 짱돌. 아, 짱돌 돌아오네요. 먹는 거 하나당 5개씩 오르고. 녹즙 괴물. 멍청해요. 요 등에 푸른 반점이 있는 걸 봐서는 청개구리는 아닌 것 같아. 무슨 종인지 모르겠지만, 아니 이게 생긴 게 왜 이렇게 달라? 왼쪽 하단에는 귀여운 애가 있는데 현실은 저 배불뚝이 <laughs> 나 이런 개구리인 줄 알았으면 점프 짱돌이 안 돼. 완벽하게 한쪽을 보고 있어야만 짱돌을 던집니다. 아니 발은 왜 살색이야 근데? 기괴하잖아. 손발만. 아, 이게 돌 사이로 떨어지는 거 너무하는 거 아니냐고.
자, 제대로 할게요. 똑같은 데서 가까이서 쏘면 더 세나? 걷는 것도 <laughs> 너무 사람처럼 걸어. 불쾌한 골짜기가 올라오고 있어 지금. 골짜기가 슬슬 깊어지고 있는데, 아우, 손가락도 있고, 예, <laughs> 손가락이 있네요. 이 개구리. 예, 개선생. 자, 여기서 점프 점프. 이건 또 뭐야? 어어어어어! <laughs> 이게 점프하는 게 왜 이렇게 웃기냐? 배경음악 뭐야? 도대체 이 제작자분께서 의도한 바가 뭘까요? 지금 제 심리 상태예요. 지금 이 배경음악이. 그러면서 놀라운 게 저 뒤에 배경에 있는 나무들은 바람에 흩날리는 이펙트가 들어가 있습니다. 이 점프에 효과음은 안 넣어주면서, 와, 저 용암 이펙트 봐요. 좀 뭐라 <laughs> 좀 할 말이 하면 좀 심심하네요 게임이. 자, 가고 여기서 이거 짱돌. 아니, 앞을 보고 있으면 얘가 짱돌을 안 던져. 오케이. 아, 저 뒤에 폭포 봐, 폭포. 저런 거 만들 노력으로 점프 효과음 좀. 메뉴 들어가면은 저 메인 화면으로 돌아갈 것 같으니까 안 누를게요. 자, 기다렸다가 점프. 아니, <laughs> 게임이 일단 해볼게요. 여기 이 구간 넘어가 볼게요. 뭐 여기 넘어간다 그래서 없던, 왜 안 가? 없던 효과음이 생길 것 같진 않은데. 아!
아니, 이 점프할 때 저 봐, 저 <laughs> 모든 시간이 정지된 것 같은 저 이 정적인 점프 모션. 아, 훌륭해요. 팔, 오른팔 저 각도 봐. 항상 이게 일정하게 비상구에 있는 <laughs> 그거 같이 교과서적인 점프를 하고 있습니다. 일단 여기를 좀 넘어가야 될 거 아니야. 점프하고 한 번 더 점프, 한 번 더. 또 있어? 오케이. 밑에 뭐가 있을지 몰라. 오오오오오 오씨. 녹즙이? 저 밑에 또 뭐, 저건 뭐, 어? 어디 갔어? 이건 뭐야? 저 맞으면 죽겠지? 아, 타이밍. 자, 녹즙이가 <laughs> 아! 어어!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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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3D? 잠깐만, 이거 죽겠는데? 나는 앞뒤로 못 움직이면서 이거 실화인가? 아! 충격적인 죽음을 맞이해갖고 자, <laughs> 바람 좀 쐬고 왔습니다. 야, 허리춤에 매달려 있는 건 뭐야? 와, 삼바! <laughs> 미쳤다. 후! 아, 이런 BGM이면 또 가만히 있을 수가 없지만 <laughs> 지금은 몸을 움직이기보다는 개구리를 일단 살려야 되기 때문에 집중하겠습니다. 아! 이거 근데 배경음악 올라가도 되는 거야?
이 삼바엔 저작권이 없나요? 아니, 그것보다 이 돈 주고 파는 게임에 들어가 있으니까 편곡이 들어간 거겠지? 나도 이 게임 돈 주고 샀어. 이 불쾌한 골짜기를 돈 주고 샀다고. 집중할게요. 이거 죽으면 처음으로 돌아가니까 너무 가운데 말고 살짝 뒤쪽에서. 오케이. 둘, 3, 넷. 아, 좋아요. 밑에. 오케이. 녹즙이. 오케이, 컷. 안전하게 합시다. 안전하게. 왔을 때 오케이. 이러면 안 맞죠? 밀리니까 맞으면 안 돼. 하나, 둘, 점프. 하나, 둘. 아, 걷는 거 진짜 너무 <laughs> 흉물스럽다. 불쾌한 골짜기 조금 더 깊어질라 그래. 아. <laughs> 여기 녹즙이까지 왔어. 아, 녹즙이는 짱돌 두 번에 점프 한 번. 오오오오! <laughs> 앞모습은 그래도 조금 저 이제 얼굴만 보면은 좀 귀여울 법도 한데, 저 배 나온 게 진짜로 배 나온 거하고 허리띠는 왜 하고 있는 거야? 짱돌 주머니인가? 짱돌을 꺼내서 던져야 되니까. 효과음이 없으니까 제가 효과음을 넣을게요.
오, 녹즙이 컷. 몇 개 던진 거지? 5개? 공 날아올 때 슝 가서, 아, 이거 맞다. 하나, 둘. 아, 이거 너무했다 진짜로. 방금 건 여기서 맞으면 안 돼. 오, 한 대 맞으면 이게 그 피격 무적이 없기 때문에 끝장납니다. 잠깐만. 아, 깍! 저거 아까 어떻게 했겠지? 일단 여기서 해주고. 아, 피 깎이고 시작이잖아 이거. <laughs> 피를 좀 아껴놨다가 저기서 좀 맞으면서 돌파하고. 저기로 못 가나 일로? 저는 횡스크롤이에요. 남들은 횡스크롤이 아닌데 나만 횡스크롤이야. 아니, 정면 보는 건 왜 만들어 놓은 거야 도대체. 짱돌을 안 던져? 조금이라도 비스듬하게 서 있으면. <laughs> 안녕? 안 맞아. 이런 게임 진지하게 해야 깨는데 진지하게 하고 싶지가 않다. 그렇다고 이런 게임을 못 깨서 그냥 이제 끝내기에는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는단 말이죠. 제가 어떻게든 깨겠습니다 이거. 클리어를 아! 오케이. 좋아요. 좋아요. 다음. 이거 맞으면 밀리니. 와, 씨. 다섯. 컷. 중간 세이브라도 좀 만들어 주든가. 아, 이거 너무, 이거 피하고. 하나, 둘, 셋, 넷. 반피 조금 더 남았는데 될 것 같아. 밑에 거 보내고 위에 거 보내고 같이 뛰면서. 오케이. 이거 아! 저 구슬 맞을 바엔 녹즙이하고 뽀뽀를 하는 게 나아. 한 대 더. 오케이, 컷. 여기 약간 그 백화점 회전문 들어가는 느낌? 아, 쉽죠? 으! 뒤통수에다가 짱돌. 녹즙이 컷. 아이, <laughs> 그 옛날에 그 2D 그래픽 서커스 게임 아시나요, 여러분들? 나 약간 그거 하는 느낌인데? 개구리 갖다 서커스 하는 거야? 아! 어, 왔어, 왔어. 뭐야, 이거. 뭐야? Here. 뭐? 세이브. 아, 일단 1스테이지 깼어요. 빨라. <laughs> 이게 뭐. <laughs> 잠깐만, 나 알 것 같아. 아, 잠깐, 이거 망했고. <laughs> 튕겨 나가잖아, 얘가. 그럼 가서. 피 많을 때 맞아야 돼, 이거.
이거 이용해갖고 한번 앞으로 한번 쭉 가봅시다. 고속도로 한번 타봅시다. 아, 왜 뒤로 가냐? 왜 뒤로 가지? 그렇다고 앞에 놓고 맞아도 뒤로 가고. 아, 저 올라가는 걸 맞으면 높이 안 뜨니까 이게 타이밍이. 어어어어 잠깐만. 아이, 녹집이. 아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아, 잠깐만, 저 이거 뭐 깨라고 만든 겁니까? 오케이, 최대한 높이 뛰어서. 오케이 오케이. 뭐야, 세 개가 날라오는데 세 번째 점프. 아니 아니 아니, 이거 배경음악도 끝난 거야? <laughs> 저기요, 네, 사장님, 그 삼바라도 틀어주세요. 에? 아, 장난하지 마시고. 설마 내가 이렇게까지 이 게임을 오래 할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하셨겠지만 그 배경음악 틀어주세요. 현기증 나니까 배경음악 틀어주시라고요. 여기 계속 입구 컷인데? 잠깐만, 좀만 집중해서 해볼게요. 배경음악도 안 나오는데. 아, 저기를 점프를 하지. 야, 이제 잠깐만. 여기 점프해서 통과하는 게 아닌가 보다. 어차피 피격 후 무적이 없단 말이지? 그냥 점프해서 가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. 요거 위아래는 높이 안 떠, 맞아도. 여기에 오버라니까? 저기 어떻게 가? 얘를 어떻게 잘 맞으면은 이렇게 뜬단 말이지?
이건 맞아봤자 어차피 맞을 거면 꼭 맞을라 그러면 안 맞아요. 짱돌 사정거리가 얼마나 되려나. 뛰어 뛰어 뛰어. 아, 타이밍이 안 나와. 어? 잠깐만. 여기서 눈치 보다가 지금이야! 아! 망했어요. 아, 여기서 눈치 보다가 타이밍 나 지금이야! 잠깐만. 아으. 아으. 여기 있으면 안 맞는 거 아니야? 자, 오늘 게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한 줄 평. 이 게임을 제가 1,500원인가? 주고 샀는데, 지금 이 귀여운 얼굴에 저처럼 이제 현혹되셨다면 얼른 그 콩깍지 벗어버리시고 다른 게임 추천드리고요. 한 번쯤은 저 무겐지옥에 도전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, 다만 불쾌한 골짜기가 깊어질 수 있다는 점 강조드립니다, 여러분들. 자, 다음에는 조금 더 재미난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